어, 뭐라고 해야지 그게? 도토리가루, 도토리가루 빠오러 여기로 왔으니까 그렇게 하시라고. 여기로. <laughs> 여, 여기 들어가 가지고 여기 한번 빠워서 이렇게 해서 여기 또 들랑달랑 했다 나오는 거요. 있다. 일단 여기 나와서 어, 이 단은 거기 들어가?
나와서 이 단 여기 나와서 잘게 한 다음에 분쇄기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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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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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쇄.
예. 예, 분쇄기. 여기로. 아, 여기로. 오케이. 그 요거 사진 찍어 보내야 돼, 나한테.
예.
알았어.
어.
야, 매웠다.
안 매워.
아직 멀었네.
여기 이거 다 까온 거야. 이거 까온 거.
아, 이걸 빠온 거야?
아, 요거만 나오면 돼.
요거는 우선 가지고 갈까?
그래요. 이거 다 까온 거야.
예. 엄청 오래 걸리네, 얘는. 야, 곱게 빠오니까
그러니까. 예, 밀가루 같아, 밀가루.
비싸겠네?
비싸지요.
많이 비싸?
많이 비싸죠.
얼마나?
<laughs>
아니, 너무 비싸면은 팔지 말아야 하잖아.
어.
골치 아프네.
아, 할 거예요?
음. 이거 묵 써먹는데.
묵 쓴다고?
예.
막바로 쓰진 못해.
그럼 어떻게 써?
아이고, 막
앙금 이렇게? 물에다?
이거 막, 막, 이거를
그러니까, 어,
저기 달아다가, 달아다가 놓고, 이거 자루다 놓고, 물 넣고, 여기 주물러.
어, 어, 어. 그렇게? 어, 얘 집어넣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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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어, 어, 이거 조금씩 넣고, 조금씩 넣고, 물 넣고 막 주물러. 그러면은 밑에 이제 뽀얀 물이 많이 나오잖아.
어.
그러면은 하루, 하루 정도 놔둬.
하루 정도?
어, 그러면 밑에 가라앉아.
예, 예.
오이물은 버리고. 응.
몇 번이나?
아?
몇 번? 한 번?
한 번만 하면 되지 뭐. 그렇게 한 거니까.
한 번만 하면? 이거를 여기다 넣고서 물, 물 넣고서 파, 빨래 빨듯이 빨아?
물 넣고, 물 넣고. 어, 그렇지. 꼭 짜야지.
한번 해봐요. 시정 한번 해봐. 아, 알았어, 그럼.
이게 무슨 가루예요?
<laughs>
땀소리, 도토리 가루. 필요가 없는 거지.
이렇게 빠오면은 전처럼 부쳐 먹어도 된.
부쳐먹는다. 밀가루처럼, 밀가루처럼.
그러나저나 비용 얼마 들어가, 이거? 십사만 원 나온다고?
십사만 원 전기세야, 이거 전기세.
야, 지금 몇 시간째 빠오는 거야?
전기세. 그때부터 시작했다니까.
한 네다섯 시간 빠오는 거네?
여섯 시간 더 걸린 것 같은데.
다섯 시간 더 걸렸네?
어.
야,
<laughs>
사 먹는 게 나을 것 같아. 십사만 원이면.
어?
어, 사 먹는 게 나을 것 같아.
야, 이거 빠오는데 아침 일곱 시부터 지금 이, 이 시간 두 시니까 여섯 시간째 빠오는 건데, 야, 비용이 십사만 원이래요. 칠십 킬로그램 빠오는데. 하여튼 그렇게 아세요? 이렇게 하면 두 종류로 묵도 쓸 수 있고.
어, 어, 수비는, 묵 쏘는 거는 수비를 내야 하고 물 넣고 막 이렇게.
그래요. 젓고 아까 마냥.
어, 어, 어.
그러고.
그러고, 어, 빈대떡처럼 부쳐 먹는 건 막바로.
아, 요거?
어.
이거 도토리, 이거 좋은 거지, 보니까.
이거, 예, 예.
많이 좋아?
아, 좋아요.
알았어요. <laughs> 이거 지금 금방 방금 빠왔는데 너무 곱게 빠와가지고 뭐 부침개 해 먹어도 된다고 그래. 그냥은 부침개 먹어도 되고 묵을 내신 분은 우려야 된다고 아까 얘기하는 것 아마 여러분들 잘 들었을 겁니다. 아주 끝내주네요. 음. 그리고 도토리가 엄청 좋대요. 방앗간에서 말하는데. 그리고 이거 빠오는데 칠십 킬로그램 빠오는데 비용이 십삼만 원 들어갔으니까 요거 비용 추가해서 계산해 볼게요 한번.